천천히 토토가 어그로 끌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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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치기. 조심조심. 조심조심. 이렇게 내려오면, 이때, 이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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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꼬리치기, 진짜. 아, 소리 지르지 마! 아, 얘 입에 또 불 뿜었다. 와, 세 방 쏘는 거 봐. 야! 오, 꿀벌레 좋아해요. 아, 꿀벌레 터졌다. 저 터트리나? 저 용이? 와, 개난리네. 둘, 셋, 와. 세 방 쏘고, 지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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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치고. 머리통 한 대 더 맞고. 입에 불 뿜고 있어요, 지금. 조심해야 돼요. 아하! 와하! 와하! 쏘면 여기 있다가 머리를 빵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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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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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째째째. 오! 불조심, 불조심. 와, 입에 불 머금고 있는 거 저거 진짜 극혐이다. 째째, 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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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. 어, 언제 어떻게 돌변할지 몰라. 째, 째, 째. 도망다녀, 도망다녀. 저 꼬리치기 저거 맞으면은 독달, 독, 독 걸리거든요. 제, 저, 저거, 저거에 맞으면. 근데 불 쏠 때가 됐네. 안 쏘네, 이제. 입, 입에 다 했어, 이제. 입에 없어, 이제. 불 안 쏜다는 소리죠? 아우, 움직이지 좀 마. 움직이지 좀, 움직이지 좀, 움직이지, 움직이지 좀, 움직이지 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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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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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야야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아니, 왜, 왜, 거기서 유실물을 먹고 있어? 아, 공격하라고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우, 진짜. 아, 됐어, 됐어. 됐어, 잘했어. 가라, 가라. 가라. 잘했어. 유실물 잘 먹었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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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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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거 먹어봐.
That's a bomb pile.
가면서.
Powerful type of slinger ammo that'll do some serious damage.
어, 이게 슬링어 폭탄이구나. 난리네, 난리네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그렇지. 내려와야지, 내려와야지, 내려와야지. 네. 아! 불 뿜는다! 어로! 어로! 쟤, 쟤, 쟤. 무기 장전. 둘, 셋.
아우, 이 자식아. 저 조심. 언제 나올지 모르는 불, 불 조심. 저 자식이 불을 쏠 때까지 기다렸다가 쏴, 빨리. 쏴! 지금이야! 지금이야! 자, 이제 시작이야. 아, 아. 야, 이 자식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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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이거 뭔데? 이거 어떻게 하는데? 아이, 어떻게 하는데? 얼, 어떻게 하는데? 아, 어떻게 하는데? 아, 꼬리 맞았잖아. 아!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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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, 어딨어? 어딨어? 해독제. 아! 개빡친다. 아, 이거 찾는 게 진짜 제일 짜증나, 이거. 아. 회복 어디 있는데? 됐어. 왜 여기야, 슬롯이? 아, 일. 숫돌 바로 옆에 놨는데 왜 숫돌 옆으로 안 가고 이상한 데로 가 있어? 근처에 레버 한 번씩 사용해보세요. 그 레버 사용하달라다가 죽었어요. 아, 그 레버 한번 사용하려다가 죽어버렸다니. 리오레이아는 대검 쓰는데 대검은 제가 안 해봐가지고. 아야. 쏜다! 이번에 또 한 발만 쏘네. 얘 깰 수 있는 건 맞겠지? 누웠다. 빨리 빨리 빨리. 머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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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아, 한 대 못 박았다.
아! 둘, 셋. 야, 갖다 대, 갖다 대. 갖다 대. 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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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호! 개난리야! 야, 야. 어, 이겼다! 예! 아, 잡았다. 근데 뭐 얼마나 죽었는지 알 수가 없네, 얘는. 여기서 잡으면 얼마나 얘가 피해를 달았는지 알 수가 없어. 아, 꼬리부터 자르려고? 그쵸, 꼬리부터 자르면 좋긴 하겠죠? 가연서. 그거 없나? 유실물 없나? 아까 유실물 하나밖에 못 주웠는데. 없나봐요. 끝! 아, 위험했지만 그래도 잡았다. 아, 근데 이거 포획으로 잡으면 더 좋을 텐데. 왜 다 격투장에서 잡으라 그러지? 서브캐들은 다 격투장에서 잡아야 되나봐요. 격투장에서 잡는 것보다 자연에서 잡는 게 더 재밌는데. 도망다니는 거 잡고 잘 때 저기 하고 절 몬스터들 저는 것도 좀 보고 다리 저는 것도 보고 그게 재밌는데. 어.
The first Wyverians might be able to tell us where Zorah Magdaros is.
애들 포획해 하면 자유캐 결투장캐 생기는 거라. 아, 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 처음 알았네. 그 이거 굳이 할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?
칸타로스가 누구지? 필수캐는 아니긴 한데 일단 그럼 잡몹이나 뭐 이런 거 소형몹 잡은 다음에 정해야겠다. 퀘스트 깨는 거 있으니까. 또 뭐 식재료가 추가됐나? 왜 또 느낌표 나오지? 장수풍뎅이요? 장수풍뎅이? 장수풍뎅이 누구지? 호랑이 굴에 가야. 고기 덩어리 두 개 납품. 도끼 골짜기. 고기 덩어리를 어떻게 얻지? 그 애들 죽이면 할 수 있나? 조그만 장수풍뎅이? 누구, 누구죠? 그기가? 보러 가야겠다. 나도 밝힌 뼈 주위에 나오는 소형 몬스터요? 음... 라도 밝힌 뼈가 어디야? 여기? 여기 뼈 무덤 여기요? 아, 얘인 거, 이거 같은데? 칸타로스 여기, 맞네, 여기 뜨네. 요호! 이러다가 대형몹 나오면 짜증나는데? 수면초 맥스야? 아, 얘야? 아, 얘구나. 아, 너니? 아, 얘네였구나. 뭐야, 이 조만한 애들은. 들어와. 야! 별것도 아닌 게.
아우, 징그러워. 벌레같이 생겼어. 벌레지만. 아이고, 미안해, 토토야. <laughs> 토토야, 미안해. 엄마가 그러려던 게 아니고. 이리 와. 머리 갖다 대. 아. 야! 이리 와. 아, 이리 와. 어딜 도망가, 자꾸. 어디, 아, 진짜, 이게 진짜. 야, 이 자식아. 아주 그냥 다 파괴해버릴란게. 이리 와, 이 자식아. 또 있나? 또 있네. 어딜 또 뒷걸음질 쳐, 어딜. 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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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 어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딜, 어딜, 어딜. 어, 일타 쌍피. 바퀴벌레 같이 생겼다. 곱등인가? 다음 생에 돌로님 어서오세요. 좀 약간 벌레같이 생겨서 진짜. 그래서 좀 기분이 좀 더럽네요. 음, 바퀴벌레 같이 생긴 것들이. 이리 와. 또 노리고 있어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일타 쌍피! 아, 좋아. 현상금 달성. 그래서 이런 더러운 곳에 사는구나. 또 있어? 용골 얻어주고요. 어? 우리, 우리, 토토, 아이고, 토토야, 미안해! 이리 와. 이 자식이. 어? 이 자식이. 더 토벌해야 되는데? 야, 좀만 더 하자, 좀만 더 하자, 좀만 더 하자, 좀만 더 하자. 이거 캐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퀘스트를 깨면 돼. 이 자식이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야, 넣지 마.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또 어딨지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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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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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세 마리만 하면 되는데.
어, 뭐 나중에 퀘스트 하면서 하지 뭐. 세 마리만 더, 세 마리만 더. 여기, 여기. 아, 좋아. 두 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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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. 아하! 화장실 갔다 올게요. 잠시만요. 돈이나 소재 버리는 조사캐가 좋고요. 자유캐는 식재료 같은 특수보상 있어서 해주시면 좋아요. 음, 그렇군요. 고맙습니다. 퀘스트는 웬만하면 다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쉬운 퀘스트들은 하기 쉬우니까. 근데 좀 뭐랄까, 퀘스트들을 한 군데서 좀 몰아서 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뭐 이거 깨고 종료했다가 다시 깨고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.
If in doubt, take a bite.
아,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. 포획. 아, 얘 잡는 것도 있네. 포획하는 것도 있네. 항아리 전복 열 개 납품. 치치야크. 이것도 식재료야? 음... 항아리 전복이 어딘지 잘 모르는데. 근데 항아리 전복은 꽤 많이 보이긴 하던데. 잇몸만 막 다니는 타이밍 오니까, 아, 막히는 타이밍 오니까 천천히 파밍하면서 하는 게 좋죠. 맞아요. 제가 지금 그거 깼거든요. 자두씨같이 생긴 애. 빨간 색깔 드래곤인데 자두씨같이 생긴 애 있어요. 아, 오도가론. 오도방정 떠는 오도가론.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은데? 마비버섯도 캐러 가야겠다. 이왕 온 김에.
하위는 다 깨시겠는데요? 이거요? 귀찮아서 그렇지 뭐. 귀찮아서 안 깨죠 거의. 조개가 안 보이는데? 음... 있다. 오케이. 항아리 좀 먹, 두 개, 아니 세 개. 자, 이런데도 잘 뒤져보면, 아니 내려가 내려가. 없고. 어디까지 가? 항아리 쪽이 엄청 잘 보이던데 왜 안 보이지 갑자기? 마비버섯이 진짜 많이 필요하긴 한데 제 포획용 그게 없어가지고. 두근두근 버섯. 아, 슬링어 걸음타는 기본이 되는 소재. 아니요? 아니요? 예. 뉴스초. 푸른 버섯. 뭐야 얘네들은? 어, 도망갔어. 없어졌어. 물속으로 사라져버리네. 나중에 상해 가시면 정말 없어서 못 사요. 아, 그래요? 그럼 모아둬야 돼요? 버려버렸는데?
진작 말해주시지. <clears throat> 난 몰랐지. 진주조개. 아, 진주조개 말고. 진주조개 말고 그냥 조개. 항아리 조개. 이 디펄은 어디다 쓸까? 어디로 가야 되지? 마비버섯. 또 저기 있네. 아, 새로 레, 잼된 건가? 뭐가 동그라미 같은 게 떴었는데? 아, 새로 잼된... 아, 내 따고 없어, 없어졌구나. 불쑥 동반자는 뭐야? 아, 돕는 거. 자, 빠르게 빠르게. 아, 근데 좀 이거 좀 징그러워요. 여기, 여기에 있는 거 좀 약간 융털 같지 않아요? 자, 생물 잘하시는 분 모여라, 이과생들. 항아리 버섯 어딨지? 이쪽이 아니고 저쪽에 많을 텐데. 그 날라다니는, 비록 날라다니는 애들 있는 곳에. 거기서 내가 많이 봤는데. 그 날라다니는 데가 어딘지 몰라서 문제긴 하지만. 아, 이쪽 위쪽에 있나? 아, 많다, 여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찾았어, 찾았어. 역시 위층이 답이었어. 아! 올라가지고요. 벌꿀, 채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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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clears throat> 필요 없어. 수면조도 근데 많이 필요한데. 자, 이렇게 해놓으면 수면초를 먹을 수 있죠? <gasps> 야야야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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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그냥 지나가게 해야 돼. 쟤 왜 목을 저러고 가지? 담 걸리셨나? 잠을 잘못 주무셨나 본데? 간밤에? 그래, 여기, 여기 항아리 쪽에 되게 많은 걸로 기억했었거든요, 제가. 여기 위치가 어딘지 찾고 있었어. 여기였구만. 따라따라따 따따따딴. 간밤에 잠 잘못 주무신 것 같아. 목을 이러고 가시네. 아, 오늘 내, 아, 아, 잠을 잘못 잤다. 아, 막 이러면서. 음, 토토 귀여워. 아, 토토가 주웠네. 음. 소울 캐비아. 식재료가 늘었습니다. <gasps> 소울 캐비아 뭐야? 캐비아 좋아 보이는데? 근데 저 해도 저거 해 늘려도 저 고기밖에 안 먹거든요? 고기 정식밖에 안 먹는데 식재료가 막 상으로 늘고 이러나? 샤무오스 열한 마리 토벌. 샤무오스는 또 뭐지? 얘도 별로 안, 안 무서운 애 같은데 몇 마리 토벌 이러는 거 보면. 리오레이아 사냥. <gasps> 뭐야, 잡았는데 또 있어?